안녕하세요, 요리교실입니다. 또 찍는 거고요. 이번에는 수딩젤 액체괴물을 만들어 볼 건, 아니, 액체괴물, 수딩젤 틴트를 만들어 볼 건데 정말 쉬워요. 준비물은 수딩젤, 알아. 아씨.
어서 어서.
뭐 이거? 이거 있게?
응.
나가는데?
나가잖아.
응.
밀고 나가?
아니?
밀고 나가야지.
네. 그럼 이쑤시개로 테스트 해볼게요. 아, 연하기. 어! 연해요. 카메라로 해서 연하나? 한 이 정도? 그렇고요. 한번 입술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울 비치겠죠? 몰라. 네, 그럼 여기 보이죠? 여기 보이죠? 입술 하겠습니다. 어디 갔지? 저기. 이따 이제 나갈 거라서.
연해요. 실제로 보면 더 연한데 원래 그냥 입술 같아요. 조금만 이고 지금 카메라에선 좀 진하게 나오죠? 절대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렇게 오해해 주지 마세요. 나가야 되니까 발라야지. 이주시기로 말고 멍멍으로. <laughs> 됐다. 네. 그럼 이상으로 수딩젤 틴트 만들기였습니다. 그럼 안녕. 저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안녕.